딴 남자 만나가지고 헤어지자고 했다가 그 남자랑 안 되니까 갑자기 또 전화해서 만나자. 이건 짠년입니다. 이 정도면은.
네.
<laughs>
자, 마약남 오늘 마음 약한 남자들 오늘 또 민감한 주제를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음?
오늘 주제는 바람 피운 여친을 다시 만나도 될까요?
네.
다시 만나도 될까요?입니다.
아.
어떻게 생각이 드는지 여러분 사연을 한번 같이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음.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대 후반의 사회 초년병입니다. 여친과 사귄 지는 삼 년이 조금 넘었고요. 결혼을 약속하면서 만나고 있었습니다. 거의 같은 시기에 저와는 직장 생활을 시작을 했는데 여친이 좀 더 좋은 회사, 그러니까 대기업으로 입사를 했고요.
음.
저는 이름을 들으면 알만한 기업이긴 하지만 중소기업에서 열심히 경력을 쌓아서 이직을 목표로 하고 직장을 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여친이 직장 동료와 바람이 났습니다. 약 삼 개월 전부터 밤에 연락이 두절되는 경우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네, 분명히 아무리 회식이 늦어도 들어가면 연락은 했는데 연락이 없는 걸 넘어서 이제 아예 연락을 받지도 않았습니다.
아하.
점점 그런 일이 잦아들어서 불러내서 추궁을 해봤더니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다고 자백을 받았습니다.
네. 음.
그것도 같은 회사 선배였습니다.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지경이었고요. 같이 응원해주면서 같은 꿈을 키우면서 성장해왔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배신을 당하다니 정말 너무나도 힘들었습니다. 며칠 후 톡이 왔습니다. 자기가 잘못을 했다면서 다시 잘해보고 싶다고 연락이 온 거예요. 정말 꼴도 보고 싶지 않았지만 아직까지도 밤이면 솔직히 그녀를 잊지 못해서 그리워하고 있었습니다. 저 다시 만나도 되는 걸까요?
음.
그리고 고민이 되는 이유는 내가 또 이 정도의 여자를 만날 수 있을까?
네.
남들이 찌질하다고 해도 나에게는 그 어떤 여자보다 훌륭한 여자였거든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여기까지 들으면 일단 부들부들.
음.
네, 용서 못하죠. 용서 안 됩니다.
근데 좀 궁금한 거는
음,
음.
지금 봐도 이 썸이 시작된 거는 최소한 삼 개월 이상일 것 같고
음.
음,
이 남자랑 어느 정도 생, 이렇게 만남을 좀 지속해 왔을 것 같고 뭐 생각보다 굉장히 깊은 관계까지 갔을 가능성도 되게 높아
음. 그쵸.
삼 개월이면.
보이고. 그렇지.
음,
그랬는데 추궁을 해가지고 자백을 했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헤어지겠다라는 생각을 했을 거라는 거지.
음. 그쵸.
음,
음.
근데 또 어느 날 갑자기 자기가 잘못했다 며칠 전에
음.
음.
이렇게 왔다라고 하면 도대체 이 심리는 뭘까라는 게 좀
그 사이에 그 남자랑 선배랑 헤어진 거지.
그럴 가능성이 사실은 제일 높아 보여요.
어.
어.
그 사이에 그 선배랑 헤어진 거지 뭐.
어,
그러니까 이 여자 심리가 보통 어떤 거냐면 자기 갈아타고 싶었는데, 왜냐면은 지금 누가 봐도 이 상대 남 쪽의 스펙이 더 높아 보이잖아요.
아유.
음,
사연 남도 알고 있어. 그러니까 자기가 조금 더 약간 밑으로 깔리고 나보다 조금 더 우월한 남자를 만난 것 같다 이런 느낌을 좀 갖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여자가 돌아왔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서 아마 그럼 그동안 이 여자분은 상대남하고 뭔가 이 일이 좀 정리가 끝나고 나서 그래도 이제 얘가 낫겠거니 하고 이렇게 돌아왔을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는?
아니, 그랬을 수도 있고, 아, 내가 이래서 되겠는가.
음. 음?
그렇게 생각을 했을 수도 있죠. 뭐 정도 그렇고 어떤 정이든 쌓아왔던 왔던 사람인데 그 사람한테 걸렸고, 그래서 이제 그걸 계기로 정말 내가 이래도 되는가, 이 사람을 계속 만나도 되나, 뭐 이런.
음. 네. 음. 아, 너는 여자 심리를 전혀 모르는구나. <laughs> 영이구나, 제로구나, 너는.
아니,
또 시작했다.
야, 씨. 얘, 원장님, 얘는 진짜 심각해요.
아, 제가
<laughs> 여기서 이거 이제 이걸
얘는 뭐, 와.
연애 안 한 지
용경빈 아나운서에서 방어를 해줘야 되는데 어떻게 한번 방어를 할 것인가.
연애 안 한 지 오래돼가지고 어, 연애 연애 안 하려고 내가 결혼을 빨리 했거든요.
무슨, 무슨 헛소리입니까, 지금.
아니, 그럴 수도 있지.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찔려서 선택을 하게 됐고, 반, 막 그 자책? 예.
만약에 그것 때문에 자책을 할 정도의 마음이잖아요.
음, 음.
그럼 다시 만나자는 얘기 안 합니다. 다 정리하고 새롭게 시작합니다.
근데 내가 생각하기에 여자분이 약간 조금 이기적이야.
아, 네. 아닌데. 음.
음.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그냥 지금 방송 카메라 앞이라고 이적이라고 하지만 정말 쌍년입니다.
네. 어.
이 정도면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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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네.
<laughs> 딴 남자 만나가지고 헤어지자고 했다가 그 남자랑 안 되니까 갑자기 또 전화해서 만나지.
음.
이건
백 퍼센트 이거 갖고만 다 파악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럴 가능성이 제일 높다라고 일단 볼 수 있고,
네. 음.
네.
어.
또 이런 분들이 그렇게 해서 다시 돌아올 때는 또 엄청 잘해줄 것 같은 또 그런 태도를 좀 보여요.
안 돼, 안 돼. 근데 안 돼. 또 바람 핍니다. 백 퍼센트.
음.
근데 또 궁금한 거는 삼 년이 넘게 만나면서 이런 에피소드가 이게 처음이었을까 하는 그런 좀 생각도 좀
음.
분명히 있었다고 봅니다.
들고.
아, 아, 전적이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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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분명히 전적이 있었다고 봅니다.
아, 처음은 아니다.
네.
음, 음.
왜요?
왜 그러냐면 이게 바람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어느 누구에게도 벌어질 수 있어요.
어. 음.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지금 만나고 있던 이성 말고 새로운 이성을 만나고 싶은 마음은 남자든 여자든 다 있거든.
있죠. 음.
그런데 그 바람이라는 게 들어왔을 때 그거를 대하는 나의 기본적인 태도가 뭐냐,
음.
음.
여기에 달려 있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내가 노출됐을 때, 아, 예를 들어서 사회생활 새로 시작하면은 그 주변에 멋진 남자도 얼마나 많겠어.
음. 그치.
음.
근데 그거를, 그런 남자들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일 거냐라고 할 때 좀 쉽게 받아들였다는 느낌이 좀 든다라는 거지.
음.
그러니까 예전에도 이런 태도를 취했고 지금도 그런 태도를 취하고 앞으로도 그럴
음.
그럴
그런 태도를 취할
태도
확률이
가능성이 높다.
있다.
아,
높다.
이렇게.
음.
근데 지금 원장님 얘기 듣고 보니까 이럴 수 있어요. 지금 이십 대 후반이고 사회 초년생이잖아요.
음.
그래서 원장님 말대로 이전에 뭔가 있었을 수도 있지만 이게 첫 번째 사건인 거야. 그 전에는 없었어.
음.
왜냐하면은 사회 나가지 않고 아직 대학생들이고 막 이랬으니까.
아, 그렇지.
음, 음,
근데 처음 필드가 바뀌고 사-, 새로운 사람 만나면서 새로운 환경 노출됐을 때 딱 이제 이런 현상이 일어났고, 하지만 이게 첫 번째여도 앞으로는 그럴 수 있다.
음. 음.
만약에 다시 잘해보고 싶다 해서 오케이 다시 만났다고 쳐볼게요.
음. 음.
의심 안 할 수 있나요? 한 번 이런 사건 있었는데 의심 안 할 수 있나요?
아유, 절,
이건 이런 거예요. 이 여자분이 남자분한테 의부증을 키우게 하는 단서를 던진 거고, 이 남자분은 의부증을 키워갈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음. 완전.
어떻게 보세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이제 의부증이라고 하는 게 정신과에서 그걸 질투망상이라고 부르는데,
아,
음.
어,
질투망상.
음.
질투망상이라고 하는데 이런 질투망상이 생기기가 딱 좋고, 사실 이분이 만약에 이 만남을 이어간다라고 하면 이 질투망상을 과연 얼마나 감당할 수 있겠는가.
음. 음. 음.
음.
음.
정말 심지어 정말 이런 질투망상이 생겨가지고 어, 치료받으러 오는 그런 사례들도 있어요.
음.
너무 정말 심하면 약도 먹어야 돼요.
어.
음, 그래서 툭하면 이제 무슨 일이 벌어질 게 뻔하냐, 이제 전화하는 거지.
음.
어.
그래가지고 조금이라도 좀 너 어디야?
그리고 전화 안 받으면 또.
안 받으면 이제 막 집까지 찾아가고 막 부재중 전화 백 통 이런 거
어.
어.
저, 전화 안 받으면 또.
걸리고, 그럼 이분 거의 이제 뭐 정신병적인 상태까지 갈 수 있는 거니까 이분 본인의 정신 건강을 위해서도 사실 쉬운 초이스는
그러니까요.
답 나왔네.
아니다.
뭐 이쯤 되면 다시 만나면 안 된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음.
아, 안.
그러나 굉장히 안타까운 건 우리가 여기서 아무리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해도 이분이 갖고 있는 이 심리적 관성이라는 거는 무시할 수가 없다.
음. 음. 음.
원래 이제 이런 사연 보낼 정도면은 이게 사람 이게 마음속에는 이게 심리적인 관성이라는 게 있어요.
음.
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이 사람을 믿었고, 그리고 이 사람을 내가 사랑했고, 그러면은 그거를 그 선택이 옳았다고 생각하고 싶고
음. 음.
그치.
그걸 계속 이어나가고 싶은 거예요.
음.
내가 이걸 딱 정리하겠다. 이 여자는 정말 아까 우리 손문선 아나운서 얘기대로 쌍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음. 음.
음.
삼 년간 내가 그 여자한테 가졌던 나의 모든 생각들이 다 틀렸다는 게 되니까
음.
음.
그걸 함부로 뒤집어 엎는 게 굉장히 저항이 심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답이다.
아. 음. 근데 그거를 깨야 되는 거잖아요, 지금.
음. 바깥에서 딱 바라보면은 이건 사실 노답이 거의 보이기 때문에 그 관성을 깨야 되는데, 우리 관성이란 게 본래 깨기가 어렵잖아요.
네.
그대로 쭉 가는 거니까.
음.
그럼 지금 필요한 게 뭐예요, 이 사람한테? 네.
이분한테는 사실 이제 현실적인 확실한 그냥 자각이 필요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방송을 하고 이거 노답이라고 확실하게 얘기해 주는 것도 이분한테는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음. 당연히 그래야지.
하지만 선택은 그 이분 본인의 몫이라는 거.
당연히. 예.
뭐야?
왜 이렇게 또 한 발 빼?
왜 이렇게 또 무책임해?
어?
<laughs> 뭐야 이거?
이, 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쓱, 쓱 빼네 지금?
<laughs> 이렇게 이별해야 되는 사람한테 도움이 되는 솔루션을 달란 말이에요.
이게 연애 상담을 할 때는요,
네.
네네네.
딱 찍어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함부로 못해. 왜냐하면 이 관성의 힘이 사실 굉장히 세요.
음.
저는 사실 그래요. 만약에 정말 자기의 이 관성을 못 이겨서 이 여자분을 계속 만나고 괴로울 거라면 그래요. 차라리 서른 넘어가기 전에 괴로워 봐야 돼. 그래서 충분히 겪어봐라.
아, 근데 저 이제 저 너무 너무 공감이고 되게 많은 경험을 해보는 게 중요한데, 와, 내가 내 인생에서 이런 경험도 했구나라고 사실 이렇게 지금은 쉽지 않겠지만 그렇게 넘기셨으면 좋겠는 게.
음. 음. 맞아, 맞아.
막 열등의식도 많이 느껴져요. 그러니까 뭐 내가 뭐 이만한 여자를 언제 다시 만나보겠느냐 뭐 이런 생각도 갖고 있는 것 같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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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자존감이 다 떨어지면 이런 의심병도 들고 뭐 이런 열등의식도 막 올라오고 그래요.
음.
음.
이거 좀 극복하려고 하면 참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아.
사실은 불안하지 않을까? 또, 그, 뭐 그게 가, 그 연장선상의 얘기일 수도 있겠지만 또 이런 일이 생기지 않을 거라고 누가 장담을 해?
음.
다른 환경에서 또 다른 사람과 또 마음을 또 키울 수 있을지.
어, 맞아요. 어.
아,
보통 이렇게 바람을 상대방이 피게 되면 그걸 당한 사람은 이제 트라우마를 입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보통 이게 트라우마 환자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트라우마 환자의 특징이 뭐냐면은 음, 굉장히 이제 예민해지고 그 다음에 끊임없이 그거를 재경험해요.
음. 음.
그러니까 꿈에서도 나오고 머릿속에서도 계속 되새김질을 하고
음,
음.
그 다음에 가끔 자기 감정 자체가 되게 덤덤해지는 감정 없는 상태, 이런 상태가 돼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제 이 여자뿐만 아니라 다른 연애를 하다가도 이 비슷한 상황이 되면 갑자기 예민도가 확 올라가고 이 여자가 혹시 또 그런 짓을 하지 않을까, 이제 대상이 바뀌었는데도 그런 생각을 계속 이제 re-experience, 재경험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감정이 좀 약간 둔마되고 멍해지는 그런 트라우마의 특성을 딱 가, 가질 수 있기 때문에 하, 사실 이제 이런 상처를 입으면은 극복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
음. 음. 음.
뭐 어떻게, 뭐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아.
뭘 좀 하면 좋을까?
일단 자기가 그 이 여자분한테 갖고 있는 집착에서 좀 벗어나야 돼요.
음,
그러니까 다른 거에 자기 온 정신을 딱 쏟아부을 수 있는 뭔가를 마련하는 수밖에 없어.
음.
음.
취미생활 같은 거.
음, 음, 음. 자기가 딱 몰두할 수 있는 다른 거.
어,
그래서 보통의 경우에는 이제 환자들한테 뭐 운동도 되게 열심히 시키고 여행 가라고도 되게 많이 하고 뭔가 이 상황에서 벗어나서 몰두할 수 있는 거, 이런 것들을 많이 좀 건의를 하죠.
음. 음. 아, 저는 동시에 또 사랑은 사랑으로 입는 거라고 다른 사람 만나는 것도 전 좋은 방법일
음, 음,
그렇지.
것 같아요.
왜냐면
음,
그죠? 네.
세상에 지금 이분이 자존감이 너무 떨어져가지고 지금 이 여자분만 눈에 보이는데 세상에 그렇지 않고 훨씬 더 괜찮은 여자분들이 주변에 훨씬 더 많을 수가 있어요.
음. 그렇지.
그러니까
음.
예.
여기서 좀 벗어나야 돼.
지금은 그게 안 보일 뿐이지.
음, 음.
어.
사연남께서도 어쨌든 우리가 다 이렇게 찌질한 모습이 있어요. 그러니까 본인도 힘든 거 알겠지만 과감히 정리해라.
음. 음. 이별이란 것 자체는 아픈 거예요.
힘들다.
아프고 정말 겪어내기 힘들고 안 겪고 싶고 다시는.
음, 음, 알겠습니다.
상처를 받았을 때 그 상처를 계기로 해가지고 이렇게 오히려 성숙해지는 사람, 그걸 이제 post traumatic growth라고 해가지고 이제
네. 음. 음.
어, 있어 보인다.
성숙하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거꾸로 거기 눌려버리는 게 있어요.
음.
그건 이제 post traumatic stress syndrome, 피티에스디라고 하죠.
음. 음.
이게 밟혀버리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아, 아, 그게 피티에스디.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아,
이게 어떤 우리가 이런 계기를 통해서 내가 발전할 수 있는 걸로 사용하면은
음.
음.
참 좋은데, 거기 눌려버리면은 그때부터 인생이 이제 많이 이렇게 힘들어지는 거죠.
음.
근데 그거를 어떻게 하느냐는 이제 개인에 달린 문제라,
음. 음.
아.
음, 우리가 이제 딱 예상할 수는 없어요.
음.
아니, 그러면은 그거를 판가름하는 거는 그냥, 그냥 개인의 어- 그냥 역량인가요?
음.
개인의 성격인가요?
개인의 역량입니다.
아,
음.
아.
그러니까 이 역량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참 예상할 수 있는 건 아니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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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 같은 경우도 이게, 이게 굉장히 상태, 그 상처가 클 것 같기는 한데, 아, 이거를 어떻게 이 사람이 딛고 일어날까라는 좀 걱정이 들고,
음. 음.
그리고 솔직히 저는 이런 말도 해드리고 싶어요. 다시 만나도 괜찮아요. 다시 만나서 후회할 짓을 반복해도 괜찮아. 왜냐면 아직 이십 대니까.
음.
만나던 안 만나던 어쨌든 이번 연애가 이분한테는 성숙할 수 있는 발판이 되기를.
음. 예, 꼭 힘이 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인생을 길게 봤을 때 되기를 응원하면서 오늘의 마약남 여기서 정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좆대꾸알 부탁드리면서 다음 시간 다시 만나요. 안녕.